일단은 엘지 에너지솔루션의 포드 유럽 계약 한 건 취소 내용이 좀 있었어요. 요 내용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예, 어제인가 공시가 나왔었죠.
네. 네.
그 포드하고 이, 어, 한 이 년 전에, 그 작년이었구나.
네.
그때 계약을 했었던 내용입니다.
네.
두 가지로 돼 있는데 이천이십육 년부터 삼십 년까지 삼십사 기가와트시, 그리고 이십칠 년에서 삼십이 년까지 보다 좀 더 많은 칠십오 기가와트시가 있었는데 앞에 말씀드렸던 삼십사 기가와트시짜리의 계약이 취소가 됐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네. 요게 터키 쪽인가요? 튀르키예?
네, 튀르키예고요.
예. 네.
그 튀르키예 보면은 그 포드가 조인트 벤처가 있습니다.
네.
오토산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거기에서 생산할 이트랜짓이라는 그 엠피브이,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그 봉고차 같이 생긴 그 전기차가 있는데 그 생산 물량으로 추정됩니다.
네. 음. 네. 네, 네, 네. 네. 음, 아, 그렇군요. 요게, 어, 어떻게 보면 사실 이차전지 회사들이 이쪽, 뭐 이런 뭔가 앞으로의 실적을 이쪽을 바라보고 어떻게 보면 아, 요거는 확정된 수익이다, 매출이다, 이걸 보고 있었는데 그게 급하게 취소되다 보니까 주가가 좀 세게 밀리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고 다른 이차전지 주식들도 다 같이 좀 쓸려 내려가는 모습입니다. 이번 포드 계약 취소로 인한 타격은 어느 정도 될까요? 네.
지금 시가로 볼 때 이 그 계약이 해지된 물량은 전체 한 구 점 육 조, 거의 십 조에 가까운 정도의 양은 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뭐 한 사 년에 이제 그 흩어져 있기 때문에 일 년에 한 이 조 정도 넘게 이제 손실을 받는 건데, 한 가지 좀 조심해야 될 게 이 수주 잔고라고 하는 게 특히 전자나 배터리 산업 이런 쪽에서는 그 매출이 찍히기 전에는 사실은 의미 없는 숫자라고 보셔야 됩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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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런 식으로 계약에 사정이 생기면 취소할 수 있, 있습니다라는 조건이 늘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그렇죠. 네. 음, 이천이십칠 년부터 발행할 이제 먹거리가, 확실한 뭐 미래 먹거리가 사라진 부분이라서 이제 아마 공장 이제 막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가동률이라던가 이제 미래 가치 산정을 했던 투자자들이 뭐, 뭐, 뭐라 그럴까요? 한 뭉터리를 확 빼내야 되는 거잖아요. 예, 그렇다 보니까 지금 주가가 그런 타격이 좀 있지 않는가 싶습니다.
네.
이번에 에스케이온도요. 예, 포드가 이제 미국에서 합작법인하고 있는 에스케이, 예, 블로벌 에스케이라고 하죠.
네.
이 부분도 또 결별하기로 했다라고 합니다.
네.
각자 독자 운영 체제로, 어, 이제 하기로 했다고 하는데, 어, 좀 세부 내용 좀 말씀, 자세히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포드하고 에스케이온이 이제 조인트 벤처를 만들기로 했었고, 그래서 공장을 두 군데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네. 네. 네.
일단 테네시주에 하나 마-, 먼저 만들고, 그리고 나서 켄터키주에 하나 더 만드는 걸로 했는데, 테네시주는 일단 먼저 가동을 시작을 했는데 가동률이 높진 않아요.
음. 네. 음. 네.
텐-, 켄터키는 이제 막 가동을 하려고 준비를 하던 단계였는데 아마 이런 것들 때문에 실제로 가동은 아마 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런 정도에서 멈춘 상태였고요.
그런데 포드가 사실은 한 일 년 전부터 전기차 속도 조절을 하겠다고 발표를 하기는 했어요.
음. 아, 네네네.
이번처럼 이제 안 한다, 사실상 안 한다는 이야기로 저는 들리는데, 그때는 일 년 전에는 속도 조절을 하겠다 정도로 이야기를 했었고, 한 한 달, 두 달쯤 전에는 포드가 지금 전기차 모델이 미국에 세 가지가 있거든요.
음. 네. 네. 음. 네.
그 중에 한 모델을, 그러니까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이라는 그런 모델을 거의, 네, 거의 단종하는 거 아니야 라는 뉘앙스로 이야기를 해서 아주 새로운 내용은 아닐 수 있습니다만 그래도 확정적으로 이제 안 한다처럼 이야기를 하는 거는 또 큰 충격일 수 있죠.
네. 전기 트럭. 네, 전기 트럭이죠. 어. 네. 음. 네. 음. 그 이제 말씀하셨던 이제 블루오벌 에스케이를 이제 둘로 쪼개서 가져가는 거잖아요.
네, 네,
테네시를 에스케이가 가져가고, 네, 켄터키가 포드가 갖고 가고 하는데, 그래도 다행히 지금 공장 돌아가는 데를 에스케이가 가져가기로 했네요.
맞습니다.
네, 네,
그렇겠죠. 그 먼저 이제 돌리고 있는 거니까 에스케이에서 먼저 그쪽을 달라고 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에스케이는 어쨌든 사업을 해야 되니까. 근데 포드는 전기차 사업을 굉장히 줄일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공장이 필요 없고 차라리 그 건물은 지어져 있고 그 장비가 아마 좀 들어와 있긴 할 텐데 그 정도만 돼 있는 켄터키 공장을 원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음, 음, 네. 아, 그럼 포드는 이 공장을 어떻게 사용할까요? 네, 네.
포드는 이미 미시건에서 독자적으로 자기네들은 씨에이티엘의 기술 licensing을 받아서 네, 엘에프피 셀을 자기네들이 직접 생산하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음, 있나요? 네. 아,
그쪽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음,
여기랑 켄터키 공장 두 군데를 엘에프피 셀 공장으로 전환을 해서 음, 뭐 이제 플러그인도 하고 이알이브이도 한다고 했는데 거기도 배터리 들어가거든요.
음, 네, 네. 아, 예.
그런 것들, 그리고 특히 이제 저가 전기차 내놓겠다고 내년 연말, 내후년 초에 이제 내놓겠다고 했는데 거기에 들어갈 배터리를 자체 생산을 할, 하기 위해서 공장을 꾸밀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아, 나 그렇군요. 그러면 켄터키 공장 그렇게 사용할 것 같다, 포드는.
네.
사실 뭐 미국 차에 대해서 얼마나 관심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도 그냥 듣기만 했거든요. 이제 포드의 백오십 라이트닝, 미국 워낙에 픽업 트럭을 많이 쓰다 보니까 이게 한때 없어서 못 판다라는 말이 있었던 포드의 대표적인 전기 트럭입니다.
네.
근데 이제 그게 재고가 많이 쌓여서 예, 공장 가동이 막 중단되고 그랬다고 하는데 어, 포드 백오, 어, 포드의 백오십 라이트닝 현재 상황은 어떤 건가요, 정확히?
네. 네. 에프 백오십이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포드가 미국에서 판 전기차가 세 가지 모델인데요.
네. 네. 네.
저기 자료를 잠깐 보시면 이게 이제 포드가 매달 자기네들이 그 몇 대 판매했다라고 이제 발표를 하는 자료입니다.
네. 아, 예, 예.
보시면은 이제 그렇게 많이 팔진 않았어요.
음,
요, 요 직선이 오른쪽 축인데 포드의 전체 판매량 중에 이 전기차 세 모델이 몇 퍼센트나 되는지 보시면은 대략 한 오 퍼센트 언저리 쪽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었고요.
음, 아, 오 퍼센트. 네.
그보다 조금 더 낮은 수준으로 지금 빠지고 있었는데 이제 시월이죠.
어, 네.
구월에는 이제 그 판매 보조금, 구매 보조금 이제 끝나니까 좀 올라갔는데 그 이후에 이제 쭉 빠지고 이때 본격적으로 아마 이제 생산을 줄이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음, 그게 좀 있었고. 음, 음, 그만, 네.
그 중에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 이 노란색인데요.
네.
확 줄었죠.
어, 그러네요.
확 줄었습니다. 그 재고를 떨고서 아마 마무리한 수준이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
음. 어, 그래프만 보더라도 정말 눈에 띄게 확 줄어드는 영향, 어, 모습인데요. 요 파, 전기차 판매량 급감이 블루오벌 에스케이를 해체, 합작법인 해체하는데 가장 큰 영향을 미쳤을까요? 아니면 뭐 예전부터 준비해왔다고 봐야 될까요?
한 일 년 전에 이 전기차 속도 조절 이야기 했을 때부터 이미 이런 계획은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그때 발표는 다 안 했는데, 근데 트럼프가 이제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칠월에 구월 말까지만 구매 보조금이 주어진다라는 게 결정이 되면서 이제 결심을 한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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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음.
그 전부터도 사실은 이천이십육 년 말 이십칠 년 초에 삼만 달러대의 저가 전기차 나오기 전까지는 그냥 low-key로 가겠다라는 게 포드의 방책, 방법이었습니다.
네. 네. 아. 음, 그렇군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상징적인 내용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미국에서 워낙에 뭐 테슬라가 많이 나온다고 하지만 앞으로 뭔가 미국 차량 하면 포드로 대변되잖아요.
네.
근데 그리고 그, 그 중에서도 픽업 트럭인데, 음, 이 부분이 생각을 해보면 이제 미국 사람들 전기차 살 사람들이 이제 다 샀다라고 봐도 될까요?
그렇죠. 네.
생각보다 그 뭐라 그럴까요? 예전에 배터리 주가 엄청 올라갈 때 뭔가 이제 그 투자할 때 꿈꾸셨던 분들은 전 세계에 있는 차 다 배터리로, 배터리 차로 바뀔 거라는 가정하에 우리가 봤었잖아요, 사실은.
네.
그런데 이제 사실 생각보다 더디다 보니까 이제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엄청 고생을 했던 건데, 음, 미국에서 요즘 최근에 판매량은 뭐 최근에 체크하신 게 있나요? 전기차 관련? 네.
최근에 판매량은 오늘 안, 여긴 가져오진 않았는데요.
네. 네.
어, 이제 판매량은 계속 그 분기 단위로 나온 게 있습니다. 나오고 있고 삼 분기에는 굉장히 좋았어요.
음, 네네. 예.
어, 당연하게도 구월 말까지 이제 구매 보조금이 주어지기 때문에 그때는 올라갔습니다.
아, 있었습니다. 네. 네.
근데 사 분기는 그보단 당연히 떨어질 거라고 보고요.
음. 터지겠죠. 네.
사 분기 수를 땡겨왔는데 근데 내년 수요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대체로는 내년에는 금년보다 미국은 숫자 줄어들 거다라고 이야기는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그런데 조금 두고 봐야 될 부분은 그래 저가 전기차들이 내년에 조금씩 나오기 시작한단 말이죠.
음, 네네네. 그 부분이 있겠네요.
그 미국에서 여러 가지 서베이를 한 결과들을 좀 보면은 어떤 얘기가 있냐면 전기차 좋아합니다.
음.
이거 좋대요.
네.
어, 편하고 이런 것도 되고 어, 괜찮네.
네. 네. 네.
라는데 제일 불만이 근데 가격이다.
가격.
네.
아, 예, 예.
라는 거죠.
아.
그래서 가격을 맞춰주면은 살지 안 살지는 좀 더 시장에서 검증을 해볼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근데 차량의 가격이 떨어진다는 거는 마진도 꽤 줄어든다는 걸 포함될 건데, 그러면 우리나라 배터리 생산 업체들에도 좀 사실 영향은 좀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죠.
네.
영향은 있을 겁니다.
네.
분명히 있을 거라고 보는데 음, 그거 관련해서 살짝 걱정되는 부분이 요새 여러 가지 그 원자재, 소재들이죠.
네. 음, 네.
주로 리튬, 저 가격이 좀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네, 원래 그 몇 달 전까지 보던 그 가격은 사실은 리튬 가공한 회사들이 돈을 까먹으면서 생산을 하는 그런 정도였어요.
아, 네.
네, 중국에서 우리 그렇게 제살 깎아먹기 그냥 하지 말자라고 정부가 이야기를 하고 있고 업계에서도 따라가겠죠.
네, 네. 그렇죠. 음, 음,
그러다 보니 한 오만 달러, 육, 달러가 아니죠. 오만, 육만 위안 대까지 톤당 그 정도까지 떨어졌던 가격이 지금 구만 대까지 올라간 상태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십만을 넘나 안 넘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한 이, 삼 년 전에, 삼, 사 년 전에 보았던 뭐 십만 이상 뭐 몇십만 이렇게 올라간 일은 안 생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어쨌든 지금 수준보다 다 올라가게 되면 배터리 셀 업체 입장에서는 원가 압박을 받고 자동차 쪽에서는 판매 가격 압박을 받고 그래서 조금 더 지금보다 훨씬 빡빡해질 수도 있습니다.
음, 네. 네. 어, 네. 음, 아, 그렇군요. 그런 부분들이 어, 일단 이차전지 섹터에서는 계속 안 좋은 센티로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다시 에스케이 이야기로 들어와서 에스케이온이 이제 청산되면 어, 조금 이제 세액공제 방식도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어, 오히려 요, 요번 분할되는 게 에스케이온한테 이익인지, 뭐 물론 전기차가 당연히 많이 팔리고 배터리가 많이 팔려야지만 가장 큰 이익이겠습니다만, 요거를 해산하는, 이게 좀 쪼개는 게 더 나은, 에스케이온한테는 어떤 영향이 될까요?
네. 네. 네.
네.
결과적으로는 도움이 되는 방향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어, 네네네.
그렇게 보는 이유는 일단 양쪽 회사가 똑같이 오십칠억 달러씩 내서 공장을 이제 만들기로 했잖아요.
음, 아, 예. 네.
두 군데 완공이 됐는데 그거는 이제 포드하고 조인트 벤처이기 때문에 포드에다 공급을 해줘야 된단 말이죠.
네. 아, 그쵸.
포드에다 팔지 못하면 다른 데 팔 수가 없는 상황이란 말이죠.
그렇죠. 네네네네.
근데 포드가 이렇게 방향을 바꿔버리면 돈은 많이 집어넣는데 이제 매출도 안 나오고 영업이익은 당연히 나오기 힘든 상황이었는데 해소가 되면 이제 에스케이가 독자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생기는 거죠.
아, 네. 음, 그렇죠. 그렇죠. 네.
특히 이제 미국에서 어쨌든 이에스에스가 뜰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거기에 시장 대응을 해야 되는 건 분명히 맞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방법이 없었는데 여기에서라도 할 수 있게 된 네, 그런 장점은 있습니다.
네. 아, 또 그렇게 되겠네요. 네. 음, 에스케이그룹이 이에스에스에서는 가장 현재 좀 느리고, 느리게 진행되고 있죠.
네.
네, 저희가 이 부에서 이에스에스는 할 거라서, 어, 그 뒤에 다시 한번 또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어, 요, 이번에 해체된 사태 또는 미국에서 전기차 판매 급감 이런 부분들이, 어, 우리나라 업체들한테는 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 되게 좀 상징적인 사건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전기차 수요 둔화에 대해서는 우리나라 기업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 나가야 할까요? 네.
전기차 수요 둔화는 사실 배터리 업체가 열심히 한다고만 되는 건 아니죠.
음. <laughs> 그렇죠. 네. 네.
네, 어떤 의미에서는 좀 수동적으로 따라갈 수밖에 없는 어, 측면이 좀 크다고 봅니다.
음. 네. 음.
물론 배터리 가격을 지금은 예를 들어 갑자기 반으로 떨어뜨리는 방법이 생겼다.
네.
이런 거라면 다를 수 있는데 그건 쉽진 않거든요.
네. 아, 네네네.
그래서 조금 수동적일 수밖에 없는 입장이고 이미 만들어 놓은 공장은 어쩔 수 없잖아요.
음. 네.
어떻게든 돌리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 거고 전기차로도 이제 이용할 수 있겠지만 이에스에스라든가 아니면은 뭐 드론이라든가 뭐 휴머노이드라든가 다양한 애플리케이션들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을 개발을 해서 그 공장을 운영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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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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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군요.
그나마 사실 조금 향후에 이제 기대를 많이 걸었던 쪽이 유럽 향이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번에 이유에서도 이천삼십오 년에 한 삼십오 년까지 이제 내연 차량만 팔아라, 네, 그때까지만 팔아라 였는데 이제 이걸 철회한 거잖아요.
네.
그 내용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예, 그게 이제 아직 법으로 확정된 건 아니고요.
네.
이제 그렇게 법을 만들려고 합니다라고 이제 발의 정도가 된 상태입니다.
네. 음.
발의가 됐고 이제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인데 의회에서 그 법을 이제 의-, 국회의원들, 의원들끼리 논의를 하고 여러 가지 검토를 해서 계속 바꾸겠죠.
네. 음. 네.
수정을 할 건 분명한데 그래서 구십 퍼센트로 하는 게 확정은 아닙니다만 어쨌든 백 퍼센트를 손을 대기로 했다는 것 자체는 굉장히 상징성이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네. 네.
근데 유럽이 정말로 그걸 하기 싫어서라기보다는 지금 이천삼십오 년 백 퍼센트를 밀어붙이면 저거 중국이 다 가질 갈 거라는 거에 대해서 좀 걱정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음. 네.
이거랑 동시에 그 유럽이 자기들의 이제 배터리 기술을 개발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노스볼트 날아갔고요.
네. 네.
어, 유럽연합은 아닙니다만 브리티시 볼트 영국인데 그 회사도 날아갔고요.
그쵸. 네. 네.
다른 회사들 몇 군데 있는데 그다지 뭔가 그 진서, 그 진전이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음. 네.
제일 큰 문제는 자체적인 배터리 기술이 없다는 거.
음.
공급망도 없고 전기차 기술은 한참 떨어진다.
네. 네.
이런 상황에서 활짝 열어주면 중국이 들어와서 다 가져가는데 그게 우리가 바라는 일이 맞냐라는 게 유럽연합 쪽의 산업계의 컨센서스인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음. 음.